와, 드디어 끝났어. 지루하고 지루한 수업이 끝났다.
그러게, 끝났다.
안녕. 오늘은 늦게 왔네.
안녕, 희연아. 응, 그렇게 됐네.
근데 오빠는 왜 온 거야?
아, 잠깐 얼굴 보러 온 거래. 근처에 촬영이 있어서 잠깐 들린 거라고 했어.
그래? 에휴. 휘단 오빠가 오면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.
미안. 내가 오빠한테 주의하라고 할게.
아니야, 뭐가 미안해. 그냥 오랜만에 봐서 그래. 한동안 못 봤잖아. 바쁘기도 하셨고.
그렇지.
오빠분이 휘연이를 많이 아끼나 보네.
아, 당연하지. 여기는 남매가 아니야. 현실 남매는 이렇지 않다고. 자고로 현실 남매란 서로를 원숭이라 부르며 욕으로 덕담을 나누는 사이가 남매라고 할 수 있지.
음, 현실적이네.
당연하지.
동생 있어?
아니, 동생 없어. 난 참고로 외동이야.
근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남매는 아니지만 원수 같은 사이에 놈이 하나 있어서.
아, 연우?
그 놈이 하는 짓으로 알게 된 거랄까. 다른 형제가 있는 애도 비슷한 말을 해서 잘 알지.
그렇구나.
그럼!
다녀왔습니다.
잘 다녀왔어? 오늘은 빨리 왔네.
어? 오빠? 촬영이 벌써 끝났어?
응, 금방 끝났어. 오늘은 연습 안 하고 온 거야?
아, 응. 오늘은 부가 쉬는 날이어서. 요즘 집에 자주 있네.
응, 요즘 뭐 몸 관리도 하느라 조금 있으면 다시 바빠질 거야. 오빠는 희연이 얼굴 많이 본 지금이 좋은데 우리 연인 아닌가 보네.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. 미안, 오빠.
우리 연희가 뭐가 미안해.
내가 오빠를 곤란하게 한 것 같아서.
그래도 오늘처럼 연락 없이 학교 오면 선생님들이 곤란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연락하고 와.
응, 그렇게 할게. 우리 언니를 곤란하게 하면 안 되지. 아, 맞다.
왜?
아, 그 오늘 너가 말한 새 친구를 가다가 본 것 같아서.
여운이?
응, 그 친구. 갈색 머리인 친구 아니야?
아, 응, 맞아. 언제 본 거야?
돌아가려는 길에 만났지. 착하게 생겼더라.
응.
근데 그 친구 예전에 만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.
그래?
응, 그러고 보니 어릴 때 우리 연희한테 작업 건 새끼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놈이 커서 다시 만났다 뭐 그런 건 아니지?
어, 아니야.
어, 그래?
응.
그래. 그나저나 시간이 벌써 저녁 시간이네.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오빠가 오랜만에 해줄게.
음, 파스타?
알았어. 파스타 맛있게 하고 있을 테니까 가서 씻고 와.
응.
아까 그분이 휘연이 오빠분이라고? 음, 근데 아까부터 오한이 자꾸 드는 이유는 뭐지? 기분 탓인가?